이제 남은 시간은 이십오 초가량 남아있고요. 자, 올려놓고
네.
자, 균열, 균열은
들어갔지만 한 명 막혔습니다.
근데 기다리고 있어요.
좋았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오히려 담원기아의 그렇죠.
그렇죠. 자, 총기 바꿔가는 뒤쪽 유진이었습니다.
자, 스파이크 다운.
그러니까 담, 그러니까 담원기아가 어제 경기를 보고 이 전술을 대비했어요.
오호! 호! 야, 완벽하게 틀어막았는데요?
네. 담원기아가 화력이 좋으니까 얘네가 나오면 잡아먹고 총기를 먹자는 건데 오히려 담원기아가 안 나가고 기다리니까
그렇죠. 그리고 추가 킬이에요.
아, 스파이크 다운.
한 명 더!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자, 스파이크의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일단 훼손됐는데요. 하지만 두 명이나 잘렸습니다.
입구에서 중력의 샘으로 먹히거나 들어오다 긁히거나 그럼 끝이에요.
네, 이렇게
예.
아, 깔끔하게.
정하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맞아.
두 명을 모두 잡아냅니다. 자, 볼 수 있나요?
어우, 정하이 스팅어로.
오우, 정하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왜냐면 중력의 샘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선수들이 못 들어왔어요.
네. 그렇죠. 백사이트 여전히 생존하고 있는 정하이입니다.
와, 취약 상태를 버니를 잡았어요.
아니, 이 상황에서 버니까지, 그리고 유진이! 자,
아니 근데
와, 정하이.
추가 킬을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정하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방금 예.
오호, 인트로가 마무리입니다.
어?
네, 줌바도 잡혀있는 상태 버니가 끊어내긴 끊어냈습니다. 한 명 더 와요. 그리고 파이브
어이
어우. 자, 근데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케이!
올 수밖에 없었고요.
오, 그런데 파이브 케이!
어?
레이나라 모릅니다.
이 대 일, 오!
아, 이러면 너무 안일하게 했어요, 경기를.
인트로 혼자 남아있는데요.
담원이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뒤를 잡아서 끝낼 수가 있을까요? 이미 사이트 내부로 들어와 있는 파이브 케이입니다.
와, 이거 만약에 지면은 진짜 담원기아는
네, 설치 됐고요.
아, 이거 잠깐만 몰라요, 이거!
원태 때면
됐고요!
와!
어우.
인트로가 마무리 짓긴 지었습니다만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텍스처도 궁극기가 있긴 있습니다.
네, 이거 버니 선수 일 킬 하면 바로 데미 장식 나오고 retake 어려워집니다.
네. 또 데미 장식이 나오면은 또 다른 경기 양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
일단 뚫어내고요. 체크까지 일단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살짝 실수가 나왔는데.
네. 자, 그럼 텍스처의 칼날 폭풍이 얼마나 킬을 만들어낼지 보겠습니다. 그 전에 끝나네요.
아, 연막샷.
그리고 버니 기다리고 있다가 모두 쓸어버리는 에프포큐입니다.
네, 이건 어렵죠. 데미 장식도 있고.
아, 인트로까지 파이브 케이가 끝내면서 일단 따라갑니다. 킬을 만들어내지 못했고요.
야, 화력 아!
시간은 어, 삼십오 초인데 에스퍼란자가 뚫어냅니다. 유진!
예.
아, 파이브
와, 파이브 킬.
야, 저걸 체크를 하네요.
케이!
전에 먼저 만났을 때 만약에 잡혔다면 그 총기 하나 먹고 부활을 투자할 만한 상황도 만들어졌을 텐데. 자, 이건 강선, 강해체야죠, 이거?
버니도 있습니다. 와, 에피나!
강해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버니입니다.
자, 근데 배짱 해체!
강해체가 아, 막았어요.
어, 이걸!
와, 줌바가 야, 줌바가 저것만 하려고 끝까지 여기서.
오! 자, 그 전에 끝냈습니다. 네.
야, 줌바가 대박이네요, 이거. 와!
아, 결국에 인트로까지 잡아냅니다.
봤어요.
네.
알아요, 이거 알아요. 사운드가 셌어요.
손이 꺼지면
남은 시간 삼십 초입니다.
정아이가 여기서 얼마나 잡을지.
와, 하나 잡았어요 일단.
야, 근데 정하이가 엇박자로 나가는 거는 좋은 판단이었고요.
네, 그리고 인트로도 있습니다.
일부러 안 쌌고 인트로.
아직 한 명 더 있었습니다.
알아요. 예.
대응이 안 됐고 에피나 혼자 남아있는 에프포큐입니다.
아, 이러면 총기, 총기도 가져가고.
와, 근데 이거는 담원기아의 단비와도 같은 라운드입니다.
네, 그리고 에스퍼란자는 유진이 마무리.
자, 봉쇄 지키기.
일단은 top 쪽까지는 먹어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뺄 수밖에 없었고요.
설치하고 뺐고, 근데 중요한 건 top을 못 밀면
이렇게.
네,
그렇죠.
제가 보기엔 파이브 케이를 못 밀면 져요.
자, 부활.
그렇죠. 자, 일단 에피나는 밀어놨고요.
파이브 케이 못 밀었어요. 예, 못
네, 줌바도 기다리고
아, 줌바.
밀었어요.
있었습니다.
파이브 케이를 못 민 게 커요, 이거는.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석결에 파이브케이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그렇죠. 왜냐면 저 자리를, 와, 이게
저지예요.
그런데
줌바
저지존을,
그런데 가깝거든요.
저지예요.
저지존!
가깝거든요. 가깝거든요.
와.
줌바!
아, 근데 중,
이번에 어떻게든 가져와야 되겠는데요. 텍스처 체력이 없는 상황인데.
와, 텍스처. 그래도 한 명 잡았어요.
네. 아, 근데 버니의 위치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인원은 에피나가 잘라내면서 칠 대 오입니다.
레이나가 만약에 이기면 몰라요. 어,
파이브케이!
아, 이겼어요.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몰라요. 왜냐면 나머지 두 명 top이라서
그리고 에피나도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베이스 라인에도 한 명 있어요.
각도가,
자, 그런데 인트로!
와!
와, 인트로가 둘 잡았어요.
그런데 인트로입니다. 파이브 케이!
와.
인트로가 마무리! 이해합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와
오,
어?
있고요.
위험해요.
그런데
어, 오히려 그게 미끼가 됐고요.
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알고 있습니다. 가셔서
한 번 더.
이번 타자?
아,
바로 쳐.
아우, 줌바!
이거 잡았어요.
<laughs> 어, 잠깐만.
오!
오, 이거 맞아. 오,
어, 세 명은 위험했어요, 지금.
오호!
그렇죠.
네, 일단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만 에피나가
유진 봐야 돼요.
네, 유진
기다리고 있어요.
유진이 중요합니다.
왔어요. 자, 에피나 얼마나 버티냐?
그런데 에피나 그리고 정아이까지.
근데 설치 시간은 지금 딱 돼요?
네, 에피나 뚫어내면서 설치가 되고 있긴 하거든요.
와, 잡았어요, 유진을.
설치 돼요, 돼요.
네. 자, 유지 끄고 일단 설치. 근데요, 지금!
와, 에스페란자.
아, 근데 이걸 진 거는 에스페란자가 또 보고 있었네요.
그러니까요. 이걸 또 예상을 했습니다.
와, 인트로!
하지만 인트로!
와, 인트로.
인트로가
아니, 잠깐만요. 이거, 이거였어, 담원기아. 와!
아니요!
와,
시크릿!
그러니까
그랬는데요.
네.
아이러니, 예, 정하이가 이거는 비메인 심리를 알아가지고.
이번에 정아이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자, 정하이 선수 들어가겠죠? 부활 믿고.
그렇죠. 자, 버니와의 대결인데요. 자, 미리 작업해놓고 있고 함께 들어갈 생각입니다. 버니까지 뚫어내는 정아이. 거든요. 자, 에스퍼란자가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아,
야, 총기 그래도 업그레이드한 거는 정말 기분 좋을 만한 일이죠.
그렇죠.
야, 총기 살려야 돼, 이거는.
네.
이 와중에 또 이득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을 가져오네요.
네, 일단 뭐 버니 선수가 뭐 저지를 많이 쓰긴 하지만, 아, 그래도 저지 하나 더 쓸 수 있구나.
음.
뭐 이런 걸 뭐 배웠습니다, 담원기아는.
네. 자, 두 명 남아있는 F4Q. 자, 그래서
스크린과 경사로 가리고, 그냥 이거, 저 오리, 그렇죠, 이거, 이거.
자, 갈라놓고 말씀해주신 대로 그대로 가는데요.
예.
텍스처가 굉장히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호도가 진짜 좋긴, 와!
와, 에피나 근데
오, 그런데 에피나가 두 명을 끊어냅니다.
아, 버니?
와, 저지까지 잡았어, 텍스처.
네, 안 밀려요.
아니, 버니 추락했어요, 지금!
그런데 네. 자, 그리고 정아이가 알고 있어요, 위치.
와, 이거는
와, 이걸 샷으로.
일 대일.
에피나가 너무 잘했는데, 이거를, 야, 이거는,
줌바 대 인트로, 인트로가 잡아냈습니다. 텍스처가 들어왔고, 아, 그 전에 줌바 마무리가 됩니다.
자, 한 명 위치 확인했고 스파이크 다운.
에피나도 저항이 거세지만 아, 인원 숫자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요. 결국 에피나까지 잘라내면서 십일.
네.
자, 킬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만 여전히 버티고 있는 파이브 케이.
신성파동.
위기예요, 위기예요.
네, 지금
자, 근데 이거 파이브케이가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못
아, 안
아, 한 명도 잡아내질 못합니다.
잡았어요.
뚫렸습니다,
들렸어요.
잡고 무시해야 되는데.
성깔에.
이러면 뚫렸어요.
네, 다 보니까요 다 살아있어요.
이건 키라이예요. 이건 키라이예요.
바로 아래쪽에 시크릿.
와, 잘 숨어줘요.
그 와중에 데려갔습니다.
어, 담원기아 좋아요. 이 경기력이.
결국에 처음에 봤을 때 잡아내지 못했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파이브 케이의 아쉬운 네,
오, 잘 숨어 있는데? 하나 잡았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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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상황이.
둘!
와!
오!
와.
자, 그러면 텍스처가 뒤쪽에서 쓸어 담고 있는데요. 줌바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야.
자, 이거 할 수 있는 거는
줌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줌바가 두 명을 잡아야 돼요.
오, 잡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줌바가 여기서 뭔가를
이게
줌바가 두 명을 잡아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자, 레이지가 팽탄 던져줘야 되는데.
네, 일단 백사 쪽으로 하지만 위쪽!
와,
와, 근데 줌바
어!
줌바 좋았어요.
대박.
이 와중에 잡았습니다. 네.
오, 이러면?
야, 이거 설마.
삼 대 이, 삼 대 이. 들어옵니다.
아, 인티로가.
인트로. 아, 쉽지 않아요.
와!
그리고 인트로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일 세트 경기 담원기아가 승리를 챙겨갑니다.
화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렇게
네.
네.
몸으로 오래 싸우는 거는 제가 보기엔 담원기아가 조금은 무리하고
그렇죠.
어, 네.
있어요.
스파이크 드랍 그리고 머리 보이자마자 버니가 끝냅니다.
사실 이거는 예,
네, 무결점이기 때문에
무결점이에요.
아니 화력이 안 되는데 저걸 대놓고
자, 볼까요?
그냥 빨리 들어간다?
예, 속공이에요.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자, 봤어요.
엘보 쪽에 있어요.
어?
와, 성공.
뚫어내나요?
아니 이걸 졌어요?
좋았는데 에스페란자가.
네, 에스퍼란자 반응이 좋았습니다. 여전히 엘보 쪽 지키고 있는 에스퍼란자. 세 명 남아있는 F4Q 그리고 버니가 시크릿까지.
와. 자, 놓쳤어요.
일단
놓쳤어요.
와, 이거?
안쪽까지 들어오긴 했거든요.
그렇죠.
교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욕탕 쪽에서 한번 시선 끌어주고, 자, 바로 A쇼 돌파에 성공입니다. 담원기아. 베이스라인에서 들어오는 인원도 빠르게 정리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와, 이거
예.
인트로가 끝냅니다. 오딘까지 가져갑니다.
총기도.
자, 상당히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모든 걸 쏟아부어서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사냥꾼의 분노!
어?
네, 텍스처 이 팀에 그리고 지금 와, 줌바가 시크릿까지 끊어냈습니다.
공중사냥꾼의 분노? 어, 이거 난리 났는데요?
와, 유진!
교환이 됩니다. 이 대 이입니다. 있습니다.
나갈 때 맞겠죠?
에피나 이걸
어, 에피나, 어?
아, 돌아가면
잡혔어요.
아, 이러면은 봉쇄는 땅에 버린 게 되죠.
네. 자, 오십 초가량
다시 A!
와,
남아있는
다시 A로 가야죠.
영리해요.
와중에 한 번 더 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맞죠?
노려네요.
그랬어야 됐는데, 와,
네.
와.
인트로 A로 돌리거나 B로 돌리거나 이게 되니까,
어... 그렇죠. 그런데 줌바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이건 뭐 교환이랑 괜찮죠?
네. 그리고 위쪽에 버니까지.
와, 시크릿!
와, 시크릿 알에스를 맞으면서 이겼어요?
자, 이렇게 잘 다루나요? 설치까지 이어집니다. 이미 사이트 진입이 됐고요.
네.
네. 자, 불러대고
야.
야,
뒤쪽에 시크릿이 깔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아, 이 와중에 에스퍼란자가 유진 데려갑니다.
자, 양각이고 양각이에요.
네, 바로 옆에 버니까지. 네.
아, 근데 잠깐만요.
살짝 미스.
와!
와, 시크릿!
와, 시크릿.
와, 진짜 에임.
자, 이 와중에 킬을 만들어냈고요. 설치까지 이어집니다.
자, 봤어요?
들어오는 인원을 상대해야 되니까요. 들어갈 때 오포를 생각해야 됩니다.
와, 인큐.
이렇게! 야, 욕탕 쪽에서 칼날 펑펑 들고 오다가 오히려 당했습니다.
아니, 이건 무조건 본인을 믿어야 돼요. 예. 아니, 레이나는 본인을 믿어야 돼요.
네. 자, 그런데 시크릿이 일단 교환은 됐습니다. 서로 난전인 상황인데요. 세 명씩 남아있는 상태!
아, 데미지 날라갔어. 오,
와, 버니!
그리고 버니가 살았습니다.
버니! 제로 구.
스파이크 다운!
네. 자, 그리고 에스퍼란자가 레프트 쪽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이거 버니 때문에 되나요? 그치.
봤습니다.
아우! 어, 잠깐, 장전 왼쪽!
자, 킬 만들고. 아, 그런데 나오자마자 에피나였습니다.
와!
아, 제가 보기에는 지금 줌바를 잡아야 돼요.
네. 네, 잡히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어, 에임!
오,
어, 에임!
측면의 텍스처.
에임!
아니, 에임이, 어?
와, 러닝 스프레이!
아니, 역으로 잡혔습니다. 자, 그리고 유진이 하나씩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와, 유진 대박!
와, 잡고 했어요.
아, 이걸 결국 정리하면서 해체까지 이어집니다.
시간 됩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도 보세요. 시간이. 지금 보세요.
파이브 케이가 일단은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인트로가 잡아냈습니다.
와, 잠깐만요. 이러면은 목욕탕이,
네.
네. 자, 에스퍼란자 그리고
자, 에스페란자 선수 둘
에
에피나와 줌바까지 인트로가 들어오고 있긴 하거든요.
다 봤어요.
이 대 일입니다. 자, 버니 먼저.
대체 이런 걸 왜
시간 안 돼요, 이거.
네, 저집니다.
예. 근데 지금 이거 담원기아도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제가 보기에는 베스트, 어, 뭐, 뭐예요?
어허, 줌바. 어우, 반응 보세요. 자, 그래도 킬을 좀 보여줘야죠. 버니 먼저 잘라냅니다.
자, 그냥 칼폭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총기를 떨어뜨리려는 움직임이고요.
네, 최대한 킬을 좀 많이 해내야죠.
나머지는, 나머지는 목욕탕이구나.
텍스처. 아, 여기까지네요. 줌바가 정리했고요. 인트로도 있는 상황입니다. 꽤 좁은 지역의 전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데미 장식으로 서로 교환.
와, 그래도 시크릿 잡았어요.
네, 서로 교환 킬을 만들어냈고요.
잡고 교환.
바로 설치까지 이어집니다. 두 명 남아있는 담원기아.
자, 여기를 이기면.
네, 이 대 삼입니다. 인트로인데요. 인트로예요.
아, 근데 인트로가 잘 쏘기는 지금 반응 속도가 진짜 빨라요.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에피나의 체력도 많이 없다 보니까요.
어, 이거 에이다리, 에이다리.
아, 타이밍. 아, 타이밍 많이 아쉽습니다. 인트로. 네, 시간만 끄면 모릅니다. 그리고 근접했을 때 줌바가 마무리. 이러면 혼자 남아있습니다. 인트로.
아, 총알!
아, 좋아요.
아, 여기서 결국 줌바가.
아, 인트로.
자, 일단 한번 막혀있는 상태 바로 앞에 있어요.
빨라요, 빨라요.
어디 유진?
유진, 옷 잡고, 잡고 살았어요?
어, 많이 들어갔는데요, 데미지가요. 그런데
와, 시크릿!
와, 시크릿 에임.
시크릿이, 자, 창가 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크릿.
아, 이거 상대방 오퍼레이터 떨어뜨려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이러면
아, 무결점이요. 그런데 시크릿.
목욕탕이 중요한데.
네.
에스페란자 선수 돌고 있고요.
아, 들어왔지만 버니에게 마무리. 그리고 파이브 케이도 있었습니다.
와,
아, 근데 지금 이번 라운드의 오더는 더파.
어, 이걸 잡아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의심을 해야 돼요.
텍스처.
이
네,
근데 이것마저?
때문에.
하나 더 인트로까지.
아, 어디까지 가나요?
텍스처. 와, 결국
이걸 위해서.
와, 텍스처가
오퍼에게 마무리.
와,
오퍼의 마무리가 됩니다. 정하이까지 들어가면서 에피나를 끊어냅니다.
유진도 진짜 어떻게 해서든 살아가지고 마지막까지 도움이 되려고 저거를 저기까지 빼가지고 쓰네.
네,
와, 텍스처가 여기서 램프를
와,
들어갑니다. 두 명인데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인데요.
아, 못해줬어요. 추적자 쏜 거에, 추적자 쏜 거에 헤드 맞았어요.
자, 버니가 보자마자 마무리. 그리고 유진도 잘립니다.
자, 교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 시크릿 정화이?
램프 쪽을 일단 밀어내긴 했는데 에피나
와, 시크릿!
어?
체력 많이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아니
어 이걸?
줌바까지
파이브 케이
이걸?
파이브 케이.
데미지
와 시크릿!
아하! 이러면 연장 갑니다.
어 시간? 이거 시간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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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시간?
야,
와!
됐죠!
됐어요.
일 초!
이미 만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뚫어낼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시크릿 바로 앞쪽인데 줌바 위험해요.
자, 그런데 아, 중바가 못 살아요.
위치 찍히자마자 정리됐습니다.
어 램프?
네. 어? 에피나가
이거 그냥 서, 아 잠깐만요.
어, 돌려야겠는데요?
그리고 에스퍼란자까지 이런 막히는데 두 명 남아있습니다.
설치해야 돼요 일단.
자, 이러면 설치도 안 됐습니다. 뒤쪽으로 빼놓은 다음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거 살 수 있나요 유진?
예, 눈총 쓰고 정원 쪽 치고 들어옵니다.
못 살죠?
파이브 케이입니다.
어 다음 세트 가나요 이거 설마?
네, 시크릿 바로 앞에 있어요. 자, 꽤 많은 인원이 있다
시크릿이!
와, 참았어요 시크릿.
보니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근데 무빙 좋아요 무빙 좋아요?
살아있어요. 그런데 버니 그리고 인트로까지
아, 너무 많이
끝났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혔어요.
정하이까지 뚫렸습니다.
이거 숫자 밀리죠?
자, 인트로 죽으면 안 되죠?
네, 사 대 이입니다.
인트로가 하나?
네, 정원 쪽에 있는 버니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담원기아한테 들어왔습니다.
와, 연계로
뭐 이걸?
타이밍이 타이밍이 테스트!
이걸 테스트가.
대박 대박 이걸 설마?
버니 버니 남아있어요.
와 이거 지금 해치 위치 설치 위치가!
네, 버니 버니 버니가 뚫어내야 되는데 버니
와, 버니
아 백장했지!
그리고 해체가
버니 시간 시간. 와, 버니.
와 잡았어요!
막아냈어요. 버니 일 대 일로 맞춰집니다.
와,
와! 어.
그럼 A가 막히다 보다 보니까 B 사이트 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모습이긴 한데 너무 많이 맞았죠?
예, 왜냐면 이거는
아, 충격 화살까지.
스파이크 드랍 그리고 백 사이트 쪽에 네.
비싸서 강설 이후에 빠지는 게 이제 좀 안 좋아요.
아,
에스페란자가 들어오는 거죠.
아 구슬조차도 허용하지 않았던 담원기아 상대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짓습니다.
왜냐면 유진이 또 사냥꾼의 분노 하나가 모자라기도 했었고, 아 이거는 예상을 했었어야 됐는데, 어?
음, 어 이거! 아하! 버니가 잡힙니다. 네, 그래도 일단 교환은 됐어요.
인?
구에서 일단 대치 중이에요. 와,
아, 깨졌어요. 봉쇄 깨고.
야,
네, 파이브 케이까지 끊어냅니다.
아, 살지 못했지만.
자, 이런 옆을 잡힐 수도 있으면 옆이 잡힐 수도 있어요.
어, 이러면 뭐 해줘야 돼요? 아, 이거를
아 오퍼를 저렇게 공격적으로 쓰나요?
아니 인트로.
아 이거 커요.
자, 정하이까지 잡히면서 역전.
나가요?
먼저 나가보나요? 먼저 나가보나요?
아,
이 타이밍 파이브 케이. 여기서 줌바이 페이크 덕분에 너무나 손쉽게 A 사이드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자, 중력의 샘 위치 찍혔고 버니가 잡아줘요. 버니
와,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에 인원들 모두 정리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근데 정하이? 어 시크릿?
아니?
자 정하이냐?
체력이 서로 없어요. 서로 없어요.
이 대 일, 이 대 일.
아
와,
아,
시크릿!
시크릿!
시크릿! 이걸 점프로 마무리!
야, 대단하네요 진짜.
와.
스카이가 있는 조합은 체력 포싱을 한다 하더라도 회복을 채울 수 있는데
어, 러쉬, 러쉬.
네, 이번에 버니의 빠른 돌파!
저지?
백사 쪽! 저지라서
와,
와,
아하,
시크릿
시크릿. 아,
막혔습니다.
침착해요.
시크릿이 너무 잘해요, 지금.
네. 자, 빗나간 와중에 결국 킬을 만들어내는 건 시크릿 쪽이었고요.
충격. 화살 조심해야 돼, 화살.
네, 교환됩니다. 일단 들어와 있는 상황
와,
와,
정하이 이 난전에 킬을 만들어냅니다.
정하이.
인트로까지 끝냅니다.
와.
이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 오우.
오, 맞췄어요, 마샬로.
자, 내려왔고요. 그런데
와,
아, 근데 여긴,
정하이.
중력의 샘 정하이.
아, 여긴 아니죠. 여긴 아닙니다.
네, 자, 이러면 스파이크 다운됩니다.
메인길은 제, 어?
어, 근데 이 와중에 와, 마샬로 잡아내긴 잡아냈습니다만 이미 하스토에 들어와 있습니다. 긴길 쪽에서도 노아우다가 인트로를
아, 인트로 못 살겠는데요.
어?
정리.
자, 맞봉쇄 해야죠.
네, 그리고 서로 교환이 나왔어요. 일단 밀고 들어오긴 했거든요. 자, top 쪽에 있는 오퍼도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 그리고 줌바가 체력은 없지만 베이스라인 바로 앞쪽에 기다리고 있다가 갑니다.
아, 이거.
아.
너무 안타까운 실수인데요. 그리고 그래도 에피나,
어, 그런데 에피나가.
응?
에피나가 그래도 보여줍니다.
에피나가.
유진의 체력은 오십일입니다.
와.
에피나가 세 명을 잡아냅니다.
야, 어, 일부러 안 썼어요.
이거 아,
일부러 안 썼어요.
와, 텍스처.
잡혔어요.
일부러 확실할 때.
아, 오퍼예요.
어이?
어, 타이밍이?
네, 바로 교환.
아, 근데 텍스처가 확실히.
그리고 칼날 푸푸.
와.
아.
자, 일단은 확실하게 체크는 안 된 것 같은데, 아, 뒤쪽에서 파이브 케이가 끝냈네요.
아, 근데 이거는, 이걸 왜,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는 거냐면 A main을 너무 빨리 비웠어요.
네. 자, 그냥 앞에서 숨어 있었다 보니까요. 하스토를 통해서 빠져나온 파이브 케이가 킬을 가져갔고요.
어, 버니?
자, 이어중에 좀 짧은 총기를 이용해서 킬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건 버니였습니다.
자.
에스퍼란자까지.
차고도 밀었기 때문에 양각이죠?
어?
아, 이거 줌바가.
아니, 스파이크 드랍!
와, 근데 이거
줌바가 셰리프로 다 잡았습니다. 자, 이번에 위치 봤습니다.
걸렸어요? 눈 멀었죠?
아, 핫소로 치고 나오는데 잡아냈습니다.
와.
어, 이러면은 retake 하는 과정에서
추적자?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뒤로 돌고 있는 에피나가 되겠죠?
그렇죠. 텍스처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에피나를 정하이가
에피나!
아,
아, 이거
잡았어요!
잡혔어요.
사고 났어요!
정하이!
이거 그냥 오퍼 살려야 돼요. 총기 살리는 게 나아요.
자, 정하이가 그런데
네. 와, 정하이 위치 봐요. 두 명을
와, 정하이.
오퍼레이터 떨어지겠어요!
다 잡았습니다.
오퍼 떨구면 난리 납니다!
오, 이거 오퍼 살아날 수가
와, 망했어요!
오퍼 떨궜어요!
없었어요. 정하이!
droning부터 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연막 제트 땡기고.
지금 동시에 갑니다. 하지만 파이브 케이. 아, 바로
와, 파이브 케이 잘했어요 지금.
자, 교환 잘해줬어요.
유진까지.
교환 잘해줬어요.
하나 더.
파이브 케이!
파이브 킬! 한 번 더?
세 명째입니다. 게다가 생존이에요. 시간만 버티면 에피나가 끝냅니다.
와, 이거 장전 소리 듣고.
와, 이걸 막았어요 에임으로.
정하이 혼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와, 오퍼
파이브
야,
회수?
케이! 파이브 케이 보여주나요? 오퍼 이번에 들었습니다.
피킹할 거예요?
아, 드론 먼저 보내고요.
드론 무시합니다.
위치 알고 있습니다.
자, 위치가 찍혔기 때문에 인트로가 에스퍼란자를 일단 잡아내게 됐거든요.
어, 약간 욕심내요.
어, 이동하지 않고 파이브 케이가 계속 위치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아, 두 번 찍었어요.
이제 돌립니다.
다시 돌려요. 생각할 만한 상황인데 일단 성훈 위치 때문에
메인 쪽에 메인 쪽에
아,
들어오고요.
들어오는 인원을 잡아내질 못했습니다.
반응 좋았는데, 아, 유진이.
에피나가
어, 어, 에이?
와, 이걸 유진이 잡았어요, 또?
이걸 줘.
자, 뚫려요.
아, 중력의 샘인데?
그런데 줌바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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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네, 구 초.
시간 없어요!
구 초 남아있고요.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어, 잡아요? 그냥 잡아요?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그냥 잡아요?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파이브 케이!
시간이 안
삼
파이브 케이!
돼요!
초, 삼 초, 이 초.
술래잡기!
자, 일 초 버팁니다.
야, 파이브 케이!
가져옵니다. 파이브 케이!
와, 파이브 케이 대박!
아.
자, 시크릿이 돌아와 봤지만 대응이 됐습니다.
자, 에피나.
이미 창가 쪽에 수비 인원이 있었고요. 에피나와 줌바.
어, 근데 이거 설치는 해야 되는데요.
아. 자, 완벽한 엇각에 설치도 못하게 막으려고 했는데?
네. 그리고 줌바의 위치 체크가 안 됩니다.
와!
와, 완벽한 양각.
에피나와 줌바 어쩔 수 없었어요.
오퍼 다시 한번 슛, 슛, 슛!
결국 다시 돌아가야 돼요. 와, 저 잡았어요,
그렇죠!
와, 파이브 케이!
파이브 케이!
어, 이거, 이거 A로 가나요, 설마?
네.
어, 이거 A 위험해요?
근데 이거 시간이 없어요.
자, 담원기아 이거 지면은 크레드 안 나옵니다.
시간이 없어요.
약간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지금 에프포케이에게 중요한 건
어! 어!
어, 이거 흘렸어요.
타이밍이!
네.
버니의 데미 장식이에요.
그쵸.
버니가 데미 장식으로 언더헤븐을 지워주면 몰라요.
네. 자, 가둬뒀고요.
언더헤븐, 언더헤븐,
어그로 끌어야 되지 않나요?
버니 시작 지금 쐈습니다.
언더헤븐!
자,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같이 죽었고, 와,
와, 막았어요.
다음에 킬을 만들어내는
막았어요.
자, 그래도 담원기아가 설치가 돼서 기본 삼천이백 cred.
에프포큐입니다. 네. 자, 그나마 다행인데 이제 매치 포인트란 말이죠.
네, 크레드 나오는 타이밍인데.
자, 바로 앞이에요. 줌바도.
어, 잠깐만, 이거 총기 떨구면.
줌바도 바로 앞이에요. 줌바. 네. 줌바!
아니, 갑자기!
아, 이거 총기 떨궜어요! 아, 이거 왜?
자, 이런 변수가 생깁니다.
아니, 저지를 왜 나갔죠, 이걸?
이런 가능성이 설려요.
어, 사격을 못 넣어?
근데 에스퍼란자가 일단 틀어막고 있는 모습이긴 하거든요.
맞았어요.
에피나에게 다 잡힐 수 있어요!
자, 보면서 가긴 하는데.
자, 치명적인데요. 치명적인데요.
어, 에임, 에임!
어, 이거 역으로
아!
아!
잡혔어요.
아, 이걸 놓쳤어요!
에피나.
이걸 놓쳤습니다!
네, 버니가 버니.
버니? 와, 인트로!
와, 이게 안 끝났어요.
자, 인트로가 버니까지 뚫어냅니다.
체력 사.
잠깐만요, 이거 냉정하게 지금 에프포큐는
충격 화살?
이러면 사 대 이. 그리고 하나 잡고 두 명째
총기를 아끼는 게, 어? 어?
에페란자!
설치 안 됐어요. 설치 안 됐어요.
설치 안 됐어요!
설치 안 됐고요.
자, 설치부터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네, 파이브 케이가 남아있습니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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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설치해야 돼요!
파이브 케이, 파이브 케이. 자, 오 초.
와, 총기 변경!
또 버티기, 또 버티기!
네, 자, 지금
또 버티기!
설치!
설치 됐습니다.
설치는 됐고,
아이고!
아, 텍스처.
아!
이거, 이거 만약에 유진이 용단을 내릴 수 있을지 봐야 돼요.
아,
아, 인트로!
어?
인트로.
어?
자, 버니를 뚫어내면 A 사이트 쪽에 균형이 생깁니다.
자, 근데. 자, 이게 봉쇄 쓰면 들어가나요?
들어왔어요, 텍스처.
자, 백업 안 됩니다, 텍스처.
네, 언더에,
언더헤븐 잡히면
잡을 수 있어요?
언더에 에스퍼란자예요.
끝나요?
혼자예요?
언더헤븐 잡히면
와,
언더에 배틀
끝나요?
잡았어요!
잡혔습니다. 자, 이면 사이트 점령이 됐는데요.
그리고 돌렸어요.
이 대 삼. 줌바와 에피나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총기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죠?
빨라요, 빨라요.
네, 인트로.
어, 빨라요, 줌바!
자, 타이밍이 지금 쏘고 들어가서
인트로가 이걸 들어가서!
아, 에프포큐!
잡히고 말았습니다. 결승 진출 에프포큐입니다.
야! 에프포큐가 결승전 그리고 베를린!
베를린.
와.